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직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인건비 로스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인건비 로스 모르세요? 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얼마 전에 와이프하고 약간의 언쟁을 하면서 생각이 들었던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짧은 내용이니까 가볍게 재미있게 한번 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돈가스집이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. 돈가스 하나를 8,000원에 팔면 보통 원가를 한 3,000원 정도로 잡게 되는데요. 사람 3명이 와가지고 돈가스 3개를 먹고 나가면 24,000원의 매출이 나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수익이 아니라 매출에 불과한 겁니다. 그야말로 팔린 그 금액인 거죠. 임대료하고 인건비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다 빼고 나면 비로소 순수익이라는 게 남는 건데, 순수익은 보통 매출에서 20%에서 30% 정도, 그 정도 잡으면 됩니다. 물론 외식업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. 예전에는 30% 이상도 많이 남겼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즘은 굉장히 좀 낮아졌어요. 어쨌든 그러면 3명이 와가지고 돈가스를 먹어가지고 24,000원 정도 매출도 나오지만 그렇게 3명씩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지는 않잖아요. 2명씩 오는 경우들도 있잖아요. 2명이 와서 먹게 되면은 한 16,000원 정도도 나오고, 어쨌든 한 10만원 정도 매출을 올리려면은 한 7개에서 8개 테이블이 있는 곳에서 그것들이 꽉 차가지고 한번 세팅이 되고 치우고 나가야지 나올 수 있는 매출이 10만원이라는 매출이에요. 7, 8개 테이블을 놓는다 하면은 실평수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5평 정도 될 겁니다. 테이블이 7개 있다면 한 바퀴 돌릴 수 있는 적지 않은 매출, 그 금액이 10만원. 그렇게 해서 10만원 매출을 올리면은 아까 얘기했던 순수익률로 기준으로 했을 때 max로 잡아서 30%라고 해도 3만원 정도가 책정이 되는 겁니다. 반면에 3명이 1시간에 만약에 인건비 1만원이라고 치고 3명이면 3만원이 되는 거죠. 인건비와 임대료는 매출에서 비용을 빠진다라는 개념을 넘어서 내가 먹어야 될 그 순수익에서 떼어준다는 개념으로 봐야 됩니다. 3명이 만일에 1시간 동안 일을 안 하고 놀았다는 거는 나의 순수익이 3만원이 날아간 거고 10만원 매출 올릴 인력을 그냥 1시간 동안 날려버린 셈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을 몇몇을 보게 되면은 돈가스 원가 그 3,000원은 굉장히 아낍니다. 더 주면은 더 퍼주면 안 된다고 그렇게 남는 것도 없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3,000원은 아끼시는데 3만원은 아무렇지 않게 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조금 과장돼서 설명을 한다고 했을 때 3명이 있다면은 3명 중에 1명은 들어온 손님에게 서비스를 어떻게 해서든 하게끔 시키고, 또 1명은 매장에 사람이 없으니까 나가서 1명이라도 더 들어올 수 있게끔 전단지를 뿌린다든지, 또 1명은 핸드폰을 붙잡고 배달의 민족 앱에 들어가 가지고 감사 문자도 돌리고 홍보를 하는 쿠폰 이벤트를 한다든지, 어떻게 해서든 그 인력이 일하지 않고 놀면 안 되는 거거든요.
얼마 전에도 와이프가 제 매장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사실 매장들마다 한가한 시간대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있습니다. 그 시간대 구역이. 우리 매장 같은 경우는 4시서부터 7시까지가 조금 비교적 한가한 시간인 건데, 그때 손님이 없다 보니까 그저 카운터 앞에서 3명이 쪼르르 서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. 물론 그 이전과 그 이후 뭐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제가 알긴 하지만 순간적으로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조금 답답하다 보니까 또 와이프한테 또 몇 마디를 한 거죠. 눈치 없게. 물론 뭐 그 결과는 뭐 내가 뭐 노는 줄 아냐고 하면서 엄청 욕을 먹긴 먹었는데, 뭐 저는 그렇게 욕을 먹고 끝나긴 했지만 아무튼 식재료는 아끼면서 인건비는 허투루 날리시는 사장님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이번 영상으로다가 인건비는 나의 순수익에서 떼어주는 개념이라는 부분을 한 번 더 인지를 좀 하시고요. 잉여 인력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을 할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좀 경우의 수를 좀 잡아놓고 좀 타이트하게 최대한도로 효율성 있게 운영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계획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